안녕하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대표 정경민입니다. 네이버 지식인에 테니스 분야는 아니지만은 스포츠 양말을 추천해달라는 질문이 올라와서 제가 답변을 드렸는데요. 운동을 시작하려니까 스포츠 양말을 대량으로 사려고 한다. 그래서 좋은 양말을 신고 싶은데 어떤 어떤 브랜드를 얘기를 하시고 했는데 너무 두껍지 않으냐, 운동하기 편하냐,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요. 우선은 이제 기능성 양말이 중요한 겁니다. 우선은 이제 발에 이제 운동하다 보면 땀이 많이 나기 때문에 땀 흡수력이 좋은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발을 이렇게 이제 잡아주는, 너무 압박이 강하기보다는 잡아주는 역할을 하면서도 통풍이 잘 돼야 됩니다. 압박만 강하게 하다 보면 이게 땀이 차서 바깥으로 배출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그 브랜드를 설명을 안 드릴 수가 없고요. 저는 키모니 양말을 추천드려요. 테니스 하신다면은 키모니 양말 정말 좋고요. 여기는 이제 섬유 자체를 오가닉을 쓴다고 하는데, 제가 이제 그냥 면 이렇게 그 코튼 땀 흡수 잘하는 거라고 해도 다른 브랜드 테니스 양말보다는 이게 훨씬 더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상단에 메쉬 형태로 돼 있어서 땀 배출에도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바닥이 이중이 돼 있어서 다른 테니스 양말보다 훨씬 쿠션감이 좋습니다. 일반적인 키모니 양말도 이제 디자인도 여러 가지가 있고, 이 발목 길이에 따라서 단목, 중목, 장목의 여러 가지 이 길이가 나오기 때문에 발이 올라가는 부분에 맞는 자기 취향에 따라서 신으시면 되고요. 최근에는 또 이제 전문가용 양말이라고 또 나왔습니다. 예, 훨씬 더 이게 이 흡수력이나 충격 부분이 완전히 다른 그 신발인데, 양말인데, 테니스를 하다 보면 발 움직임이 많기 때문에 발에 정말 몇 시간 뛰어다니다 보면은 금방 땀이 찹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이 흡수력이 좋으면 좋겠고요. 어제 조코비치랑 그 가스케 경기 보니까 가스케가 참 땀이 많은가 봐요. 예. 중간에 신발을 벗고 양말까지 갈아 신던데, 예, 갈아 신을 수 있으면 갈아 신는 게 좋습니다. 그게 땀이 나온 상태에서 축축한 상태에서 미끌미끌한 상태에서 테니스 치는 게 아니라 그런 부분도 교체를 하는 거는 자기 쉬는 시간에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고 도움을 받으면 되겠고요. 기능성이 우수한 양말 중에는 저는 키모니 양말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테니스 서브가 발전하는 서브 비밀 노하우 무료 소책자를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아래 상세 설명에 있는 무료 소책자 받기를 클릭해 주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의 다른 영상을 보시려면 좌측과 우측의 영상을 클릭해 주시고, 구독을 원하시면 오른쪽 아래의 구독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좋아요 버튼 클릭과 구독 버튼 클릭을 해주시고 좋은 댓글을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